오늘은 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태블릿이죠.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4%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갤럭시탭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24만 8,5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8만 3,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124만 8,500원짜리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를 106만 5,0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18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 PC 구매 시 가장 우선순위로 두어야 할 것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무게입니다. 태블릿 PC는 어디서든 들고 다니며 사용할 수 있어야 하므로 가벼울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는 화면의 크기입니다. 영화 감상이나 게임 등을 할 때 몰입감을 위해서는 화면은 클수록 좋겠죠. 또한 본인의 작업 특성에 맞는 기능이 얼마나 탑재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주로 휴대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를 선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두께 5.6mm, 무게 571g의 초슬림 바디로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 부담없이 가볍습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디자인적으로도 타 제품들보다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12.4인치의 화면으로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최적화되어 높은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눈을 편안하게 하면서도 몰입감 있는 선명한 화면이 필요하다면 최고의 선택입니다. 또한 노트 어시스트 기능이 있어 미팅이나 강의 중 녹음한 오디오를 텍스트로 바로 변환해주고 side view 기능으로 원본을 그대로 보면서 요약 및 번역 등 여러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PDF overlay 기능이 있어 번역기의 도움 없이 바로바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태블릿 PC 등 휴대성 제품을 쓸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 중 하나가 발열감이죠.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빠르고 강해진 프로세서와 더 커진 베이퍼 챔버가 게임을 장시간 플레이하거나 영상 재생을 지속해도 효과적으로 열기를 줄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배터리 용량의 경우 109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하고 45W 충전기가 있어 고속 충전이 가능하여 오랜 시간 사용해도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14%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